오늘은
친구들, 오늘은 캠핑 왔어요. 먼저 프링글스를 먹어볼게요.
과자 먹어요. 먼저 하세요. 먼저 하세요. 오늘 먹어도 돼요?
캠핑 가서 뭐 했어요?
아니, 캠핑 와서
아무것도 안 했어요?
아니요? 했는데
뭐 했어요?
놀이터 2번 갔고 그리고 자전거 탔고 또 게임 조금만 했어요.
게임 많이 했잖아요.
아, 조금만 했어요.
많이 했잖아요.
조금만 했다고요.
아, 많이 했으면서.
조금 했어요.
알겠어요. 다빈이는 뭐 했어요?
많이 했어요.
많이 했어요.
나는 자전거야. 아니야.
응.
나는 아니야.
나는 자전거 아니야.
나는 놀이터랑 갔어요.
네. 그리고 또 다빈이는 뭐 탔어요?
나는
또 놀이터 3번 갔어요.
싱싱이.
신신이 탔어요.
또 놀이터 3번 갔어요.
그쵸. 헉, 놀이터 3번 가고 다빈이는 싱싱이 탔구나. 다빈이는 안 졸려요?
네, 안 들어요.
알겠어요. 오늘 바람이 많이 불어요? 조금 불어요?
여기
많이 불어요.
많이 불어요.
그쵸.
아, 여름 됐으면 좋을 텐데.
아, 오늘은 참 무슨 날이죠, 오늘은?
아빠 생일이요.
맞아요. 아빠 생일 축하해요 해줬어요?
네.
알겠어요.
저 소방차도 그렸어요.
맞아요. 엄청 잘 그렸죠?
네.
그럼 다음에 또 캠핑 올까요?
왜?
다빈이가 너무 말을 안 들어서 못 올 것 같아요.
아기.
제 친구들 안녕해.
안녕.
좋아요, 꾹꾹 안녕.
안녕.